안녕하세요. 카핸드 대표 정기열입니다. 지금 이 마이바흐 S580은 유튜브 촬영을 위해 세차를 마치고 곧 촬영 장소로 출발할 건데요. 출발하면서 오늘은 저와 함께 고생하는 김 팀장을 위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바로 김회장님 모시기 프로젝트입니다. 컨셉은 지금 유튜브 촬영을 위해 세차를 마친 이 마이바흐를 촬영하고 있는 김 팀장을 김 회장님으로 모시고 마이바흐로 유튜브 촬영 장소까지 가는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가는 과정에 마이바흐의 성능을 점검하고 우리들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특별한 하루를 함께 가보시죠. Let's go입니다. 김 회장님, 오늘 어디로 모실까요?
왜? 도이치 오토월드로 가게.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우리 김 회장님을 벤츠 S클래스 7세대 마이바흐 S580으로 모시겠습니다. 한번 뒤에서 편안하게 한번 느껴보십시오.
고맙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잘 모실 테니까 편히 쉬십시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뒤에 타시면서 느낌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 좀 해주십시오. 지금 출발이 너무 부드럽게 나가는데요.
자네 이거 시동 건 거 맞나?
아, 네, 시동 걸었습니다. 이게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탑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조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의자도 참 편하네.
어디 우리 김 회장님 잠시지만 우리 회장님 되신 느낌 나십니까?
자본주의 사회에는
네.
좋은 차를 타야 돼.
우리 회장님께서는 그 미래를 볼 줄 아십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필요하죠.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돈을 어떻게 적정하게 잘 쓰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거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 회장님?
그런 것도 같네.
한번 롤링 한번 볼까요? 어떠십니까? 뒤에 흔들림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안정감 있네.
네, 안정감 있는데요. 오, 바로바로 반응하는데요. 무겁지도 않고 아주 가볍게 묵직하면서 가볍게 아주 반응을 합니다. 역시 돈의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회장님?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되겠네.
그럼 이 차를 벌려면 몇 대를 팔아야 되겠습니까?
한 달에 30대는 팔아야 될 것 같아.
한 달에 30대요?
예.
아, 알겠습니다. 우리 회장님을 앞으로 더 편안하게 제가 모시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 아주 저와 함께 다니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죠? 제가 오늘 아주 기분 내시라고 제가 아주 이렇게 멋진 차로 이렇게 한번 모시겠습니다. 편히 뒤에서 쉬십시오. 코너링도 한번 보겠습니다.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입니다. 정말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밑에 표면에 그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회장님은 어떠십니까?
지금까지 탔던 차 중에서 제일 최고다.
<laughs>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탄 차 중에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차를 운전해 볼 수 있다는 그 자체만 해도 영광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 왔습니다. 잠시라도 즐거운 기분 느끼셨길 바라겠습니다.
매우 만족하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제가 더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